大家好, 장흥석중국어 장성입니다. 오늘은 쇼핑 상황에서 가격을 묻고 답하는 예, 상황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가운데서 가장 많이 쓰이는 문장이죠. 얼마입니까? 얼마입니까? 영어로는 저희가 익히 알고 있죠. How much is it? How much? 중국어로는요, duoshaoqian, duoshaoqian. 예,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duoshaoqian. 그럼 다음 간단한 회화 상황을 보면서 예, 묻고 답하는 예, 상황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중국 화폐를 읽는 방법에 대해서도 자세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这个多少钱？一百三十块。这么贵，能不能便宜点儿？那就一百二十块吧。这个多少钱？ 그러면요, 이것 얼마입니까? 자, 这个,那个 배우셨죠? 이것, 저것. 这个多少钱? 예, 这个 안 쓰고 그냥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多少钱 하셔도 됩니다. 얼마입니까? 이백삼십块. 자, 块를 숫자 뒤에 붙이게 되면요, 몇 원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백삼십가 백삼십이니까 백삼십 원입니다. 这么贵 이렇게 비싸요? 能不能便宜点儿?能不能便宜点儿?便宜点儿 그러면 좀 싸게 해주세요. 能不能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없습니까? 能不能便宜点儿 예, 좀 싸게 해주실 수 있습니까? 那就一百二十块吧. 그러면 백이십 원에 하겠습니다. 백이십 원에 드리겠습니다. 아, 요 정도 되겠죠? 다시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这个多少钱？一百三十块。这么贵，能不能便宜点儿？那就一百二十块吧。 좀 싸게 해주세요. 便宜点儿. 예, 잘 기억하셨다가 예, 물건 구매하실 때 가격 깎으실 때 예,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읽어봤던 이백삼십块, 이백이십块, 네, 가격 읽는 것을 잠깐 여기 보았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자, 중국 돈은 우리가 인민폐라고 하죠. 人民币. 자, 인민폐는요, 단위가 뒤에 화폐 단위가 块. 예, 그리고 우리가 많이 쓰는 元, 그다음 毛, 角, 分, 예, 이렇게 나누는데요. 块, 毛, 자, 이것은 회화에서 많이 쓰고요. 元, 角, 자, 이것은요, 네, 그 화폐의 액면에 쓸 때나 아니면 지면상, 예, 영수증이나 이런데 예, 서면상으로 쓸 때는 뒤에 있는 元이나 角를 많이 써요. 제가 지난번에 예, 화폐, 에, 화폐를 영상을 찍으면서 예, 그때도 한번 알려드렸었는데 块와 毛, 分, 자, 이것을 예, 회화에서 많이 쓴다. 자, 이것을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块하고 毛, 分, 예, 요 단위가 어떻게 되는가 요걸 좀 아셔야 되는데 제가 요 밑에다가 써놨죠. 이 块. 자, 일 원이라고 하는데요. 일 원. 예, 일 원은요, 十毛, 예, 十毛예요. 예, 이 块는 이 마오가 열 개. 그러면 이 块의 십분의 일은 예, 이 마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마오의 십분의 일이 이 번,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十毛는 이백 분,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이 块, 이 块는 예, 十毛, 그 다음에 이 块는 이백 분, 예, 이런 식으로요. 자, 요 분 단위는 여러분들이 어, 중국에서도 많이 쓰진 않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우리나라의 그 일 원짜리, 예, 은색으로 된 일 원짜리랑 비슷한데요. 예, 굉장히 가볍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 마트에서 물건을 사게 되면 예, 이 펀 단위나 마오 단위가 이제 나오게 되면 예, 거기에서 예, 거스름 돈으로 동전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예, 잘 모아두셨다가 예, 은행에서 바꾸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예, 기념으로 그냥 남겨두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어, 요것을 이제 활용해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원은 예, 중국어를 어떻게 읽을까요? 이는 얼, 그럼 원은 块인데 얼块. 아, 块가 단위니까 얼 대신에 两块,两块 하면 되겠네요. 两块. 네. 자, 그 다음에 십 점 오 원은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자, 이제 소수점 다음에 첫째 자리가 나왔는데요. 자, 요것은 이제 앞자리, 예, 십까지는 그냥 읽고 숫자로 읽고 块를 붙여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소수점 첫째 자리는요, 여기도 숫자를 먼저 읽으신 다음에 마오를 붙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오. 네, 그러면 십 점 오 원은요, 十块五毛,十块五毛. 자, 이제 백 단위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백이십오 원. 한번 읽어보세요. 네, 잘하셨습니다. 이백이십오块, 一百二十五块.
자, 사십구 점 구구 원. 네, 오십 원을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주인에게 주면, 예, 이 펀을 거슬러 받겠네요. 사십구 점 구구 원 같으면. 자, 이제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나왔으면, 예, 펀을 적용하시면 돼요. 펀. 소수점 첫째 자리는 숫자 읽고 마오, 그 다음에 둘째 자리는 숫자 읽고 펀 이렇게 붙이면 돼요. 그럼 사십구 점 구구 원은요, 사십구块九毛九分. 사십구块九毛九分. 오십 원 내면 얼마 거슬러 받는다고요? 네, 이 펀, 이 펀 받으시면 돼요. 이 펀. 오 점 일육 원 읽어보시겠습니다. 오 점 일육 원. 오块一毛六分. 오块一毛六分. 네. 잘 읽으셨습니까? 네. 자, 한번 쭉 볼까요? 이 원, 량块. 십 점 오 원, 십块五毛. 백이십오 원은요, 이백이십오块. 사십구 점 구구 원, 사십구块九毛九分. 오 점 일육 원, 오块一毛六分. 네. 이렇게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어, 이 가격을요, 빨리빨리 잘 말씀하시려면, 예, 저처럼 빨리빨리 잘 말씀하시려면, 예, 연습을 통해서, 예, 숫자를 입에 익히는 수밖에 없습니다. 숫자가 입에 익어 있으면, 예, 빨리빨리, 예, 块,毛, 分, 예, 이것만 뒤에다가 단위만 잘 붙이시면 되니까, 예, 숫자를 먼저, 예, 잘 익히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예, 즐겁고, 예, 재밌어하는 영부터 십까지 숫자가 일단 써있죠. 자, 읽어보시겠습니다. 링, 이, 알, 삼, 스, 우, 육, 칠, 팔, 구, 십, 링, 이, 알, 삼, 스, 우, 육, 칠, 팔, 구, 십. 네, 잘 읽으셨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이제 백 단위, 천 단위, 만 단위, 억까지 제가 이제 써 놓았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백은요, 이빠이, 이빠이. 백오는요, 이빠이 링 우, 이빠이 링 우. 그 다음 백십일은 어떻게 읽어요? 이빠이 이십이, 이빠이 이십이.
그 다음에 백오십은요, 이백오십, 이백오십. 천은요, 이천, 이천. 그 다음에 이만은요, 량완, 량완. 그 다음에 이십만은요, 얼십완, 얼십완. 그 다음 오억은요, 우이, 우이. 네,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우이, 우이. 네. 자, 여기 성조가, 예, 잘못 나왔습니다. 억은요, 사성으로 읽으셔야 돼요. 우이, 예, 우이. 예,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저랑 조금 빠르게 한번 쭉 읽어볼까요? 이빠이, 이빠이 링 우, 이빠이 이십이, 이빠이 우십, 이천, 량완, 얼십완, 우이, 우이. 자, 요 숫자도요. 예, 제 동영상이 따로 있죠. 숫자 읽기 동영상. 예. 거기 가서 한번 보시면요. 일부터 예, 쭉 자세하게 제가 읽어드렸습니다. 일부터 하나하나 예, 차근차근 읽어드렸는데, 자, 듣고 보시면서 예, 숫자를 예, 빨리빨리 예, 숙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쇼핑에서 자주 사용하는 말 얼마입니까? duoshaoqian. 자, duoshaoqian 이거 배웠고요. 그 다음 예, 숫자, 화폐 읽는 방법에 대해서도 예, 한번 배워보았습니다. 자, 잘 기억해 두셨다가 중국 여행 가실 때, 유학 가실 때 유용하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매일매일 저와 함께 구독 누르시고 예, 공짜로 예, 중국어 배우시기 바랍니다. 大家辛苦了，今天讲到这儿，再见。